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요번에 할 거는 우리 상점에 있는 록맨 이백오십 로벅 시작 데미지 십칠 엠짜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구매를 해주면서 오케이. 자, 일단 록맨 보도록 하면은 장착을 해주고 일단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록맨 겁나 뭔가 있어 보이는데? 요걸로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어, 순삭. 자, 일단 레벨대가 있기 때문에 끝에서 두 번째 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일단 록맨으로 때려주면은 와, 뭐야, 겁나 멋있어. 세 방, 네 방, 스킬 발사! 따라라라라라라. 우와, 찍는 것까지. 와, 씨. 록맨 맞죠? 록맨 맞죠? 일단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게임 같은데 다라라라라 꽝 찍는 것까지. 근데 이 돌 효과는 뭐 모든 캐릭터 약간 공통점으로 많이 어, 등장하는 것 같아요. 일단 끝에서 뭐 세 번, 두 번째? 두 번째 끝에서 하나, 둘, 두 번째 여기까지는 뭐 잡는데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일단 십칠 엠이고 어디 보자. 능력을 일단 보도록 할게요. 록맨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록맨 어디 있어? 백오십 레벨에 찍어주면 팔백십 엠이 나옵니다. 요렇게 보니까는 좀 많이 별로네. 어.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어, 전설을 보면은 일단 전설보다는 높습니다. 전설보다는 높고 신화보다는 굉장히 좀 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보니까 록맨 또, 어, 지금 요 끝에서 두 번째 거 일단 맵 진행하는 데까지 문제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 캐릭터로. 다음 것도 보도록 할게요. 여기 맵 가면은 끝 전맵 가면은 여기서 일단은 레벨업까지 시켜줬기 때문에 어, 여기서 뽑는 거에 좋은 점은 한 가지, 어, 내가 완전 초보야, 완전 처음부터 게임을 시작해, 그럴 때가 좋죠. 어, 레벨업도 돼 있고, 어, 그리고 쫙쫙쫙 진도 빼기가 어, 좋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때려주면서 차라리 내가 볼 때는 강력한 한 마리보다도 백 로벅짜리 있잖아요. 뭐 이백오십 로벅까지 안 가더라도 백 로벅짜리 뭐 한 네 마리 낄 수 있나? 처음에 몇 마리 낄 수 있지? 어쨌든 낄 수 있으면 하고 낀 다음에 어, 진도만 쫙 빼고 그 다음에 그냥 뽑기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다. 가성비는 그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더 빨리 하려고 그러면 천오백 로벅짜리 뭐 저기 자기 개수만큼 천오백 로벅짜리 사느니 일단은 게임 패스를 다 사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도 더 나는 빠르게 진행할 거다면 천오백 로벅짜리로 그냥 뭐 쫙 다 여섯 마리든 뭐 네 마리든 껴가지고 어, 진행을 하면 되겠죠. 여기는 좀 답답한 감은 있습니다. 뭐 빠르진 않고 그래도 여기서도 진행하는 데는 뭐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여기서도 진행해도 록맨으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록맨이 때려주면서 잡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네요. 일단 이펙트적으로는 굉장히 좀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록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다음 에반게리온 로봇까지 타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대박이지만 뭐 그것까지 기대하는 게 맞지? 어, 타는 거 맞잖아. 에반게리온 타야지. 어, 여기까지 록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백오십 로벅이어서 록맨까지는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은 이제 비싼데 능력이 안 좋다 그러면은 어, 좀 생각해봐야죠. 육백 로벅인데.